내려오는 자울 쪽, 얘네들이 올라가야 턱 쪽이 그리고 계란형 얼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늘 얘기하는 이 자울 쪽, 이 늘어짐이야, 늘어짐. 내려오는 것들에 대한 치료, 그러니까 이 엉덩이 같이 생긴 이 엉덩이 부위를 좀 올려주는 게 두 번째로 내가 볼 때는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야. 내려오기 전에 사실은 예방을 하고 어, 계속해서 어떤 탄력 리프팅을 해서 전체적으로 퍼지고 내려오지 않게 하는 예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또 두 번째는 어, 심부볼 쪽이 점점 더 노화에 의해서 내려오고 처지면서 곡선이 예쁜 달걀 모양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런 세 개의 굴곡이 생기면서 좀 노화가 진행되는 얼굴이 좀 될 수가 있어. 대한민국의 모든 의사 선생님과 의료 종사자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청담동 골드핑거 김영국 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또 칠판이 있네요.
그럼 오늘 내가 생각한 게 있어.
어, 또 칠판 원조 아닙니까?
원초.
아, 진짜.
우리 경호, 정경호 다음으로 내 나지. 우리 경호가 하고 나서 형 칠판 강의 한번 해 했는데 아, 그때 뜨거웠다 사실.
오늘 뭐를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우리가 얼굴 형태에 대해서 좀 러프하게 좀 나눠서 그에 대한 컨텐츠를 좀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늘 얼굴 형태에 뭐가 있어? 아는 거.
땅콩형,
그렇지. 땅콩형 얼굴이 있고, 우리가 제일 원하는 형 얼굴은 뭐야?
계란형,
그렇지. 계란형 얼굴이 있지. 하지만 오늘 다룰 거는 무슨 형이다? 모르지 아직.
우리형,
<laughs> 우리 바보형. 오늘 다룰 거는 하트형입니다.
하트형.
우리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기 위해서 컨텐츠들을 많이 다루긴 했었는데, 땅콩형 얼굴은 사실 이렇게 관자가 파여있고 옆볼이 파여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선천적으로 타고난 이런 골격에 의해서 생긴 형태라고 보면 되고, 우리가 늘 가고 싶은 형태는 달걀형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어떤 굴곡도 없고 내려온 라인 자체도 예쁘고 이런 식의 얼굴을 좀 원하는 것 같은데, 땅콩형 얼굴처럼 옆에 굴곡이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라인 자체가 예쁘게 떨어지면서, 그리고 여기가 눈 있는 부위거든. 눈 부위 아래쪽이 우리가 애플존인데 애플존도 많이 볼륨이 차 있으면서, 그리고 옆에 광대가 튀어나오지 않은 매끄러운 얼굴 자체가 사실은 하트형 얼굴인데, 하트형 얼굴로 돌아가는 게 사실은 우리가 가장 원하는 얼굴인 것 같아. 계란형 얼굴보다도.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노화가 되면서 이 하트가 이렇게 있던 하트가 거꾸로 이런 역하트 모양의 얼굴 형태가 되는 것들이 사실은 노화가 가속되는 얼굴의 전형적인 형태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거든. 이게 계란형 얼굴이라고 하면 이게 땅콩형 얼굴이거든. 사실은 빨간색이 역하트형 얼굴이야. 눈이야. 옆에가 광대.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파란색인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는 데에는 늘 이쪽 광대 쪽을 채우고, 그리고 옆볼 꺼짐을 채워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역하트형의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 라인 자체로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거든 분명히. 근데 우리가 하트형에서 역하트가 되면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아래 이쪽 부위에 턱 쪽이 많이 짧아지게 돼 있어. 어린 아이들을 보거나 아니면 젊은 친구들을 보면 이 아래 턱이 굉장히 만져보면 말랑말랑하고 아래쪽으로 잘 pointy하게 내려와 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얘가 짧아지는 느낌이 좀 들어. 역하트에서의 이런 아래 턱들이 좀 짧아지면서 아래 흘러내리는 이런 심부볼 자올이라고 하는 이 심부볼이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턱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곳들이 더 짧아지는 이런 느낌의 얼굴을 받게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계란형 얼굴에서 아래가 소실돼 있는, 그러면서 옆볼이 늘어져 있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역하트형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네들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
어, 그럼 눈 밑 쪽에 쟤네들은 뭐예요?
여기? 여기는 아까 얘기한 원래 하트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있어야겠지만 나이가 들면서 거꾸로 떨어지면서 눈 밑 고랑 그리고 인디안 주름들이 부각이 되면서 여기는 꺼지게 되고 아래쪽으로 전체적인 흐름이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는 애플존이 꺼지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쪽 부위도 다시 하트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이 개선돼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일 수가 있어. 이 역하트가 생기게 되면 턱이 많이 짧아지는 느낌이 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아이들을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를 만져보면 지방들이 굉장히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 되게 소프트하고 말랑말랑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특히 남자들의 경우는 입이 이렇게 있고 입 아래쪽에 여기에 수염이 많이 자라는 곳이고 전체적으로 물리적인 그런 자극이 계속 가해지다 보면 이쪽에 모낭들이 계속 자라고 깎이고 하면서 이쪽들이 방어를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좀 두꺼워지고 그리고 털들도 자라나면서 훨씬 더 좀 단단해지는 곳이 되기도 하거든. 우리 여성분의 경우에는 이쪽 턱 쪽 부위가 뭐 드물지 않게 전체적으로 생리기간이나 이럴 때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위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쪽에 지속적인 여드름 그리고 염증성 여드름 그리고 염증들이 생기고 자라고 없어지고 하면서 좀 더 단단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일 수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방으로 좀 말랑말랑했던 부위가 좀 더 단단해지고 또 전체적으로 옆모습을 봤었을 때는 이쪽 부위가 전체적으로 당겨지는 그런 호두주름이 많이 보이면서 아래쪽으로 짧아지고 올라가는 형태의 얼굴들이 되기 때문에 턱 쪽이 계속 짧아지면서 움푹 패이고, 또 두 번째는 심부볼 쪽이 점점 더 노화에 의해서 내려오고 처지면서 곡선이 예쁜 달걀 모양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런 세 개의 굴곡이 생기면서 좀 노화가 진행되는 얼굴이 좀 될 수가 있어. 이런 역하트를 다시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을 좀 해야 돼. 이런 식의 짧으면서도 내려와 있는 이쪽 부위, 여기는 사실은 구강 구조랑도 이런 치열이랑도 큰 연관이 있기 때문에 치열이 계속해서 뒤로 숨다 보면 아래도 작아지기 때문에 작아지면서 이쪽 위쪽으로 점점 턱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턱들이 좀 짧아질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추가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걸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아, 땅콩형 얼굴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골격에 의한 얼굴일 수 있지만 역하트는 후천적으로 전체적인 탄력이 처지고 지방들이 소실되고 이런 연조직들이 없어지면서 생기는 노화에 의해서 생기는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모양을 좀 바꿔야 되는 그런 노력을 좀 해야 돼.
원장님, 도대체 뭘 하라는 거죠, 우리 원장님?
어. <laughs> 그래서 뭘 하냐, 턱 쪽은 아까 계속 설명드렸던 거는 짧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보형물을 집어넣어서 좀 길게 빼려고 하는 노력을 좀 해야 돼. 첫 번째 뭐겠어?
일로 와.
그렇지, 필러지. 필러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턱을 아래로 조금 더 포인티하게 내려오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어렸을 때 우리 턱 생각하면 돼. 올라가는 턱을 좀 내려오게끔 그리고 잡아주는 인대를 놓아주게끔 포도주름 보톡스랑 턱 쪽에 필러를 맞음으로써 살짝은 아래 둔탁해지고 좀 블런트한 턱선 자체를 내려오게 하는 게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그런 과제라고 생각하면 돼.
원장님, 꼭 필러로만 해야 하나요?
음. 몸으로 보려고.
레디어스나 다른 콜부들 있잖아요.
음. 콜부들 우리 콜라겐 부스터를 이용하면 사실 우리가 코를 높이거나 끝에 pointy하게 만드는 그런 데에는 사실 그런 콜라겐 부스터를 많이 사용하지 않거든. 왜냐하면 어떤 영양분을 주면서 전체적으로 조직이 올라가게끔 만드는 건데, 우리가 코에다가 콜라겐 부스터나 레디어스 한다는 얘기 들어봤어 혹시?
못 들어봤는데?
그치, 못 들어봤지. 턱도 마찬가지야. 어느 정도 블런트 하면서 좀 커지는 턱을 원할 때는 시도해 볼 수는 있겠지만, 정말 이렇게 pointy하게 내려오는 아래 곡선을 잘 잡아주기 위해서는 필러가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고, 코 자체에도 솔직히 어떤 콜라겐 부스터를 이용한다? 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코가 좀 퍼져 보이는 느낌이 들겠지 정확하게 중간을 잡아주는 그런 응집력이 있는 시술이 될 수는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 부스터는 솔직히 턱 끝에도 잘 이용하지 않을 뿐더러 걔네들보다는 가장 단단한 필러를 이용해서 아래를 딱 정확하게 만들어주면 그게 훨씬 더 예쁘고 빠르고 유지기간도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될 수가 있어. 음.
그래도 비싼 거 아니에요?
뭐가?
가격.
아, 요거? 아... 사실 나는 이 아래쪽에 할 때 어떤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고 어떤 볼륨만 채워주면서 pointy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하트의 아랫부분을 내려오게 하는 어떤 volumizing의 효과만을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비싸고 말랑말랑한 제형의 필러보다는 가장 단단하고 그리고 유지력이 좋은 국산 필러를 쓸 것 같아. 수입산보다는 훨씬 저렴한 음, 뭐 한 십, 십만 원대 정도면은 어, 충분히 일 씨씨 정도로 아래쪽으로 우리가 좀 교정해 줄 수 있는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통증은요?
아, 턱 끝은 나도 이전에 해봤거든. 이 끝에를 내가 이렇게 아래가 짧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십몇 년 전에 환자분들한테 하기 전에 내가 한번 시술을 해봤는데 정말 하나도 안 아파. 그냥 딱 <laughs> 어, dental 마취라고 해서 치과 마취를 한번 하고 니들로 딱 들어가서 쏘고 이제 몰딩을 하게 되면 그렇게 아프거나 그런 시술은 아니야.
원장님은 다 안 아프잖아요.
믿어주세요.
멍은요?
아, 멍은 좀 들 수 있어. 우리가 딱 찔렀을 때, 찌르고 필러를 딱 짰었을 때 좀 멍이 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내가 볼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멍이 좀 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멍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
첫 번째는 파임이고 두 번째 역하트는 어딘가요?
이쪽, 이쪽이지, 이쪽. 내려오는 자울 쪽. 얘네들이 올라가야 턱 쪽이 그리고 계란형 얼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늘 얘기하는 이 자울 쪽, 이 늘어짐이야, 늘어짐. 내려오는 것들에 대한 치료, 그러니까 이 엉덩이 같이 생긴 이 엉덩이 부위를 좀 올려주는 게 두 번째로 내가 볼 때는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야. 내려오기 전에 사실은 예방을 하고 어, 계속해서 어떤 탄력 리프팅을 해서 전체적으로 퍼지고 내려오지 않게 하는 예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없을 때도 하란 말씀이세요? 젊은 사람들도?
그럼 예방 차원에서 한다는 거는 우리가 생길 것들을 미연에 방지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내가 거울을 딱 봤었을 때 이쪽에 볼에 살이 많다, 백 퍼센트 흘러내릴 수밖에 없고, 엄마 아빠를 봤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지금 얘기하는 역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턱이 짧아 보인다? 그런 얼굴이 되기 전에 노화를 직격탄을 맞기보다 미연에 할 수 있는 그런 탄력 리프팅들을 훨씬 빠르게 예방할 수가 있겠지, 당연히.
아, 원장님, 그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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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세라?
응.
저도 이제 다 알아요. 울, 울세라?
할 수 있어?
아, 아, 원장님, 울세라?
울세라. 솔직히 우리가 하는 영역 자체가 여러 가지 그렇게 뭐 범위가 많지가 않아. 어, 일단은 처져 있는 거는 울세라지. 울세라 하이프 장비를 이용해서 올리는 거 늘 똑같은 얘기긴 하지만 이것들이 반복적으로 우리가 학습이 되는 경우에는 그쪽으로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가장 첫 번째 우리가 처져 있는 애들을 올리는 건 울세라가 맞아.
원장님, 젊었을 때 하는 거랑 나이 들어서 하는 거랑 확실한 뭐 자료가 있나요?
음. 음, 음. 아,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나이가 젊었을 때 계속해서 예방적으로 하이프 장비를 하신 분들은 그 이후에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얼굴을 유지한다라는 그런 논문들도 굉장히 많아. 그렇기 때문에 늘 얘기하는 상황에 닥쳤을 때 하는 것보다 그 전에 예방을 해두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얼굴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떤 지갑 사정이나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나는 하이프 장비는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정확한 상담을 통한 이후에 하는 것들은 엄청 도움이 된다라고 나는 생각해.
원장님, 역하트의 세 번째 문제.
어. 세 번째, 지금 첫 번째는 우리 턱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처질 수 있는 이쪽에 자올, 자올이라고 해서 심부볼 쪽에 설명을 드렸고, 세 번째는 눈 밑 고랑. 일단 눈 밑 다시 이렇게 만드는 애플 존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우리가 텐트에 폴대를 세우듯이 폴대를 세워서 전체적으로 살짝 올려놓는 그런 시술을 통해서 이쪽에 수직으로 가장 단단한 필러를 집어넣고 폴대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을 하는 게 내가 볼 땐 중요할 것 같고, 꺼져 있는 이쪽 하트의 위쪽 부분, 역하트의 위쪽 부분을 조금 더 volumizing을 해서 삼 차원적인 모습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이 아래쪽에 marionette 라인조차도 그 평면으로 볼 때는 위아래 층의 높이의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쪽도 적절하게 꺼져 있는 부분에 volumizing을 통해서 나는 가장 물성이 소프트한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해서 이쪽에 시술하게 되면 역하트의 마지막 부분인 꺼져 있는 부분도 손쉽게 어느 정도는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 한 번도 다뤄본 적 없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님들과 또 노화가 많이 걱정되고 지금도 노화 자체에 대해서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은 내 얼굴 형태가 어떤지 거울 한번 보신 다음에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돼서 우리 가시는 병원에 가서 우리 원장님들과 상의를 통해서 역하트 모양을 다시 하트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러블리한 얼굴로 탈바꿈 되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준비한 내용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